안으로 보낼 여유가 없습니다. 이제는 당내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들은 이게 나라냐, 이게 정치냐 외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되고 국가와 국민은 위기와 혼란에 봉착했습니다. 저 안철수, 윤석열 대통령을 도와 단일화했던 사람으로서 깊은 반성과 사과를 드립니다. 저는 국민들과 함께 윤석열 정권이 성공하기를 누구보다도 열망했습니다. 그러나 계엄은 잘못된 것이었고 헌법재판소 판결에 명백하게 나타난 것처럼 재판관 전원의 위헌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과거를 회한으로 보낼 여유가 없습니다. 이제는 당내 갈등을 넘어 당내 화합으로, 국민 갈등을 넘어 국민 통합으로, 국가 혼란을 넘어 국가 발전으로 애정된 미래를 가야 합니다. 저 안철수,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의 부름을 받고자 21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겠습니다. 상처받으신 당원과 국민께 호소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계엄과 탄핵의 강을 건너는 것은 오직 한 가지, 반성과 혁신을 기본으로 국민 통합에 적극 나서는 것뿐입니다. 대한민국 갈등에는 정쟁을 유발한 이재명 민주당의 책임도 분명히 있습니다. 국민은 이재명 민주당의 정권이 넘어갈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계엄과 탄핵이라는 대혼란에 국민은 망설이고 있습니다. 저 안철수만큼 민주당을 잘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약점, 강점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이재명을 상대할 국민의힘 후보로 저 안철수를 선택해 주십시오.
이재명을 넘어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후보인 저 안철수를 선택해 주십시오. 대한민국 정상화와 혁신, 미래를 위해 다음과 같이 호소드립니다. 더 이상 과거만 바라보는 검사, 법률가 출신들에게 맡겨서는 안 됩니다. 지금과 같은 인공지능 시대에는 과학자, 경제인같이 미래를 바라보는 사람만이 대한민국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국민통합 대개헌을 추진하겠습니다. 제7공화국을 열어야 합니다. 대통령 권한과 국회 특권을 축소하고 대통령 4년 중임제와 중대선거구제를 추진하겠습니다. 그래서 정치에서의 진정한 협치와 통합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정상회담으로 외교, 국방, 무역 등 현안을 무리 없이 잘 조율하겠습니다. 한국형 핵추진 잠수함 개발도 국책사업으로 추진하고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도 가능하도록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하겠습니다. 저는 누구보다 깨끗하고 인공지능 산업 발전과 의료 대란 해결을 위한 최적임자이며 중도 소구력이 가장 큰 후보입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깨끗한 후보, 흠없이 대결할 수 있는 후보를 선출해 주십시오. 밤새워 일하고 세계를 향해 뛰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예정된 미래, 저 안철수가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후보께서 그 단일화를 하면서 좀 끝까지 완주를 하지 못한 경우가 많았는데 좀 일각에서는 정치인으로서 결기가 부족하다 이런 평가도 있습니다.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질문 드립니다.
지난 2022년에 그때 보십시오. 한쪽은 범죄 혐의자, 그리고 또 한쪽은 정치 경험이 부족한 분. 그런데 저같이 10년 이상 정치 경험을 쌓아서 제대로 정치를 할 수 있고 3기 미래 38석이라는 최대의 정당을 만든 정치력을 그렇게 발휘한 사람도 결국은 당선되기 힘든 그런 구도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결국은 결심한 것이 범죄 혐의자보다는 아무래도 정치 경험이 부족한 분이 낫겠다는 판단에 이제 그쪽에 양보를 한 겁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3년 뒤에 계엄을 하실 줄은 정말로 몰랐습니다. 그래서 아까 국민들께도 사과를 드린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거대 양당에 속해 있는 만큼 앞으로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가 내란 종식이 먼저라고 개헌 시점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입장도 궁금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지금이 내란을 종식해야 된다. 지금 내란 상태입니까? 오히려 본인이 대통령이 돼야지 내란이 종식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